이 스트리머들이 다 힘을 합치면 가능할 수도 있어. 스트리머들이요! 힘을 합치다! 크로스! 일 주년에 뭐 주냐고요? 제가 정확히 외웠어요. 일단 일 주년 외형 하나, 골드 천백십일만 천백십일 원. 자, 잘 들으세요. 놀라지 말고 들으세요. 시조석 만 천백십일 개. 그 다음 찬액, 놀라지 마세요. 찬액 하나. <laughs> 그리고 룬 소환권 십일 회권 무려 하나. <laughs> 형들 이건 무슨 수, 무슨 수준이냐면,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열 분께 무려 스타벅스 커피 한 잔씩 쏘겠습니다. 또 이 느낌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로드나인 운영티비입니다. 로드나인은 어, 풍성한 일 주년을 위해서 사전등록, 게임 이벤트, 포인트샵 오프라인 행사 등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유월 이십육일에 업데이트가 First Anniversary Road Festa로 업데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어, 요거 아마 우리는 다 돼 있을 거예요. 어, 공식 이 카카오톡 채널 구독하기 요거면 이제 다 삭가능인데, 자, 의상 괜찮고 골드가 천백십일만 천백십일 원, 그리고 시간의 조각 이거 일 하나 빠진 것 같은데요. 시간의 조각 이거 십일만 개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일 하나 빠진 것 같은데요. 이것도 일 빠진 것 같은데. 아니,
저,
방어구 강화석 이십 개, 검은 오로 오십 개, 무기 강화석 십 개, 골드 오십.
저 공, 공 빠진 것 같은데, 다?
공? 제가 볼 때 이게 느낌이 딱 무슨 느낌이냐면 우호도 상인이랑 한번 대화한 것 같거든요, 저 지금.
아, 맞네요.
<laughs> 야.
딱이네.
어?
아, 아, 짜, 어, 짜.
<laughs>
넣어주세요 진짜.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다른 거 좀 볼게요. 어? 공식 행사가 있어요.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세 시부터 이 공식 행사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사전 코드를 발급을 받고 티켓을 예매를 해야 되나봐. 실제 플레이 중인 캐릭터로 사전 코드를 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굿즈 포인트샵이 오픈이 된대요. 자, 보이시죠 이거? 검은 쿠션. 이 하얀데. <laughs> 모자 크로마키 돼서 하얘요. 저하고 커플 인형 가지실 분들은 꼭 참여를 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일 주년 기념으로 게임 이벤트가 있대요. 요거는 기념으로 탈 것 타고 마스터 승급서를 가질 수 있다고 하네요. 다들 정말로 제가 참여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아직 확실하진 않아요. 그리고 참여 대상은 mastery 오십오 레벨 이상 어, 캐릭터를 꼭 가지고 있어야 되고, 요렇게 사전 코드 발급하고 그 다음에 티켓 예매 요게 있고. 근데 이거 형들아, 이거 유월 십일 이십 시에 다 끝난다. 이거 예전에도 그랬다. 안 끝날 것 같은데 그냥 끝나. 그 일 주년 기념입니다. 효재 피디가 쏜다. 요거 참여들 하세요 형들. 이백만 원 준대. 길드원 형들하고 이제 광명 아이벡스 스튜디오 주변에서 길드 회식하면은 다섯 개 길드의 길드당 이백만 원씩 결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무조건 해야죠. 그리고 현장에서 기념 촬영이 진행될 수도 있대. 그러니까 신청한다는 것 자체가 님들 얼굴 나온다. 어, 그거 동의한 걸로 간주한다. 여기에 보면은 무의공 음식 문화거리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회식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로드나인 일 주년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로드나인 일 주년을 맞이해 준비한 풍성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아!
로드님들을 위한 포인트 교환소가 오픈됩니다. 포인트를 얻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이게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 나 구독 누른 거야 이거? 아니, 안 눌렀네. 아, 죄송. <laughs> 아직 안 누르고 있었네. 그리고 공식 카카오톡 채널 구독, 어, 요거 하면은 되고, 그 다음에 로드나인 매일, 어, 열두 시에 그 십 포인트씩 게임 출석을 하셔야 되는 거네요. 예.
로드님들이 가장 기대할 만한 소식! 바로 유월 이십육일에 진행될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먼저 사이드 mastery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확실한
봐봐. 영혼 포획. 야, 포획! 뒤졌다. <laughs> 영혼 포획. 오케이. 부채꼴 범위 내 대상을 끌어온대. 범위 피해 범위 그랩인 거야? 와, 미쳤네. 그리고 사신의 폭풍. 낫이 강한 폭풍을 일으켜서 주변 범위 피해. 돌진기도 있네요. 대상 전방으로 돌진해서 낫을 강하게 휘두른다. 영혼 나귀는 기절도 입힌대. 이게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야, 거기다 회, 회복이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 다 모아놨네, 진짜로. 땡기고, 이동기 있고, 딜하고, 기절하고, 회복하고. 야, 이거 에반데. 야, 사이드. <laughs> 예상합니다. 지금 지팡이 나인이죠? 곧 조만간 사이드 나인으로.
그리고 mastery reboot를 준비 중인데요. 많은 로드님들이 피드백 주셨던 직업 간 밸런스 이슈를 개선하고 보다 공정하고
아니, 잠시만요. 이게 직업간 밸런스를 잡는다고 해도 직업간 밸런스가 금방 무너질 것 같은데. <laughs> 저 사이드 때문에 그거 되겠어요? 이거 괜찮은 거죠? 다 생각이 있으시겠지? 제발. 저거는 무조건 다 해. 근데 얘네가 그나마 조금 그렇게 해놓은 게 신규 유저들도 할 수 있게끔 그거는 낮춘다고 했거든? 그래서 다 할 수는 있어. 그러니까 뭐 좋아 보이면 해라 이런 느낌인 것 같기는 해요.
재미있는 전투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연금술 시스템. 다양한 재료를 조합해 유용한 아이템을 제작하고 스스로 필요한 자원을 확보할 수 있는 컨텐츠로 게임 내 경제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름을 맞이하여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 던전도 추가됩니다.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clears throat> 광명 아이벡스에서 로드나인 일 주년 오프라인 행사 로드맵이 개최됩니다. 또한 정지선 셰프가 직접 준비한 특별 만찬과 함께 현장에서 체험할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 그리고 푸짐한 경품까지.
와, 정지선 셰프님이래. 그분 아니야? 중식? 와, 대박이다.
로드나인의 새로운 여정을 여는 뜻깊은 자리에 많은 로드님들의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드나인과 파파존스의 일 주년 기념 특별 콜라보도 곧 진행될 예정입니다.
뭐야, 이건? 파파존스?
게임과 피자의 만남, 상상이 되시나요?
피자 타고 다니는 거야, 이제는?
자세한 내용은 칠월 구일 수요일에 공개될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맛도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laughs> 우리 피자 타고 다니는 거야? 재밌겠다.
지금까지 일 주년을 기념하는 다양한 소식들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어, 맞아.
로드님들을 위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준비한 이벤트들인 만큼 꼭 하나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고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씨엠 이설렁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